예수는 누구인가에 관한 설교를 마칠 무렵 다음 주제를 뭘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눌지 계속 주님께 여쭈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우리 성도들과 함께 말씀을 또 나누었으면 좋겠습니까? 아버지께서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내 아들을 이 땅에 보냈을 때 이 아들이 이 땅에서 무엇을 했는지를 더 자세히 알도록 하면 되지 않겠느냐는 마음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뭘 하셨는지, 무엇 때문에 내가 그 아들을 보냈는지, 그 진정한 내 의도와 뜻과 계획을 아는 것이 중요하지 않냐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그 짧은 생애 동안 뭘 하셨는지를 우리가 정확히 안다면 우리의 삶은 예전과 이후가 같을 수는 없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짧은 생애 동안 하셨던 단 한 가지, 그 목적이 바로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흘러가는 모든 성경의 그 연면이 흘러가는 메시지는 한 가지 중요한 키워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걸 이루러 오셨고, 그걸 위해서 오셨고, 그걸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오셨고, 그리고 그것이 이 땅 가운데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세상에 죄악된 이 세상이 흘러가는 그 거대한 물줄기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우리에게 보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셨고 부활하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기억나게 하실 성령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익히 아는 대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은 구원에 관한 책입니다. 성경은 성공에 관한 책이 아니에요. 우리가 세상에 지혜서들도 많이 읽고 세상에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성공의 비결이나 팁을 알려주는 책들이 많지만, 성경은 그런 차원의 우리가 성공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는 구원에 관한 얘기고, 그 구원이야말로 인생의 어떤 성공과도 비교할 수 없는 성공, 인생의 어떤 기준이나 가치와는 비교할 수 없는 기준과 가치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걸 알려주기 위해서 말씀하셨고 가르치셨고 그리고 생명을 쏟아부으셨고 그리고 십자가를 끝내지셨고 그리고 부활하신 것이죠. 그 면면이 이어가는 구원의 얘기, 그걸 우리는 하나님의 얘기, His story라고 그러는 것이죠. 성경은 그분의 얘기예요. 그분의 의도에 관한 얘기고, 그분의 의도가 어떻게 이 땅 가운데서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져 가는지를 눈으로 펼쳐 보여주신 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12번 걸쳐서 이 구원에 관한 주제를 여러분들과 또박또박 아주 자세히 친밀하게, 그리고 우리가 그걸 홀연히 깨달아질 때까지 그 얘기를 계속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그 구원의 본질을 분명히 안다면 우리 눈에는 눈물이 마르지 않을 것이고, 우리 생에는 더 이상 메마른 광야나 들판처럼 그렇게 황량하지 않을 것이고, 날마다 그 감격이 넘쳐서 여러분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전혀 다른 어떤 느낌과 다른 꿈과 다른 목적을 가지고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구원이란 뭐냐? 뭐가 구원인가? 구원받으면 어떻게 되나? 구원받은 삶은 도대체 어떻게 살아내는 것인가? 구원이 대체 어떤 것인데 사람에게 그토록 놀라운 변화와 능력을 가져다 주는 것인가? 이걸 우리가 확실히 알게 되면 정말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기 시작할 것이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내기만 한다면 이 험난한 세상, 갈수록 악해지는 세상, 멸망을 향해서 정신없이 달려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도 구원에 대한 소망, 그 외줄기 소망 같은 것을 붙들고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분명히 우리가 한번 알아보자는 것이죠. 구원은 어떤 단계로 이루어지는지, 어떤 과정을 통해서 구원은 우리에게 점점 다가오는지, 그렇게 주어진 구원은 우리에게 인생을 통해서 어떻게 완성되어 가는지, 그리고 그렇게 완성된 구원은 그야말로 이 땅을 떠나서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따라가 본다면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구원을 모르는 백성들, 구원과는 상관없이 살아가는 백성들과는 어떤 관계를 맺을 것이고, 그 사람들에게는 왜 구원을 전해야 하는지 그 이유와 목적도 또 한 번 더 분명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나의 주님 아버지, 생명 되신 나의 주 하나님.